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첫 영상이었죠. 그런데 탈출맵을 가져왔어요. 이름은 미지의 나라, 뾰뽀의 미지의 나라라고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게 제가 이전에 개인으로 한번 즐겨봤어요. 근데 약간 엔더맨 쪽에서 좀 사다리가 끊겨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투맨이 있어야 되는데. 네, 일단 플레이하도록 하죠. 제작자는 뾰뽀 생선, 제작 과정은 블로그로 찾아가서 보고요. 무단배포 금지, 공유 X, 도용도 no no. 버그도 안되고요. 흙 파지 마세요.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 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떨어지세요. 라고 있고요. 아, 여기다. 제가 첫 영상이어서 좀 부담이래. 조금 어색하긴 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너무 막 뭐라고 하시면 저도 좀 그러잖아요. 한번 플레이해보죠. 여긴 어디지? 처음 보는 곳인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 저건 뭐지? 가보자. 제가 일단 여기서 카트를 먹었어요. 그래서 바로 가면 됩니다. 이야마. 네, 계속 스토리를 이뤄가도록 하죠. 우리 집이랑 완전 똑같게 생긴 집이다. 근데 한쪽이 망개졌네. 1스테이지는 비밀 통로를 찾아라네요. 여기였네. 여기였잖아. 여기. 오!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 왠지. 함정에 저런 것은. 일단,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도 아니네. 어디 있다는 거지? 제가 이전에 했는데 또 까먹어버려가지고.
이건 뭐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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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아, 이걸 왜 여지까지 모르고 있었지? 여러분들 죄송해요. 제가 좀 헤맸죠? 빨리빨리 해드릴게요. 일단 버그가 금지여가지고. 네. 아, 지금 보니 아까 첫 스폰 장소가 엔더맨 모양이다. 수상하다. 노가다이지만 다시 걸어가 보자. 여기서 똑똑한 사람은 아까 나온 어떤 말을 기억해서 지혜롭게 쉽게 가겠지. 엔더맨 뒤통수엔 여기가 힌트, 여기가 어디인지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겠. 뭐야, 왜 잘렸어, 글이. 아무튼 계속 읽도록 하죠. 엔더맨한테 가서 뒤통수를 봐야지. 하하. 뭔 소리야! 어이, 너. 참. 제가 아까 저기서 떨어지세요라고 해서 떨어진 곳이 저기예요. 또 꼼수역 써가지고 완전 저희 골려 먹으려고 하는 수도 있어요. 어떻게 올라가지? 사다리를 찾아야 할 것 같아. 쓸데없. 아까 흙 파지 말라고 했는데 파봐야 되겠다. 그죠, 그죠. 아까 흙 파지 말라는. 오! 상자 있다. 제가 블록 런처가 있긴 한데 오병묵은 개뿔. 여기에서 사다리가 한 곳에 11개 정도 있어요. 여긴 것이고. 아. 내 깐따로를 무시해? 근데 노가다 한 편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흙을 팠잖아요. 이런 거 주워 먹고 사다리가 안 나올 때는 좀비가 갑자기 나와. 깐뜨를도 없는 좀비가. <laughs> 뜨든 이럴 때 사기 수법이죠 이게. 왔다. 오, 떨어지면 안 돼. 힌트, 엔더맨 뒤쪽에 있는 성으로 가보자. 아까 거기 보셨죠? 큰 힌트가 있을 것 같다. 여기가 어디인지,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탈출해야 할지에 대해 아주 큰 고민을 하고 있네요. 여기서 어떻게 점프하지? 오! <gasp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좀비가 오고 있어서 더 이상 저쪽으로 가면 세이브를 해야죠. 오, 여기도 좀비가 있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세이브를 해놨기 때문에. 짜! 아. 이걸 왜 못합니까? 아, 제가 Minecraft를 잘 못하는 게 아니라 이거 빨리 해야 돼가지고 제가 지금 아침에 찍는 거라서 오성공. 뜨! 아, 이걸 왜 못하는지 모르겠어. 봐봐, 이걸 못했잖아요. 아, 이게 벽에 부딪혀서 그래. 맞죠, 맞죠, 맞죠. 벽에 부딪히니까 자꾸. 이 정도에서 점프를 해도 안 되고. 야! 아닐 거야. 내가 너무 성급해, 지금은. 네, 일단 이 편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